네, 안녕하세요. 성우 이진무입니다. <laughs> 여름 유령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이번 편에는 2주차 엔딩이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마 영상 길이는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아요. 두 번째 엔딩만 확인하면 되니까 지난번 저 세이브 파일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2주차를 시작합니다. 네. 난이도, 이게 난이도 선택이구나. 아, 산책 난이도는 여름 유령이 전혀 출연을 안 한다고 하네요. 그럼 산책 난이도로. 네네네. 저거를 조금 더 보다가는 제 심장이 멎을 것 같아요. 아, 이벤트 스킵, 이벤트 스킵. 결정키를 쭉 누르고 있으면 이벤트 스킵이라 그랬죠. 아, 스킵이라는 게 그냥 빨리 감기였구나. 저는 이거를 별로 보고 싶지 않아서 <laughs> 스킵하려던 건데. <laughs> 아, 이제 여름 유령은 안 나온다고 하니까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죠. 아, 그리고 저는 지난 편에는 몰랐던 이 게임의 기믹이 있었는데, 천천히 걸으면은 시야가 이렇게 좀 넓게 보이고 달리면은 좁게 보이는 거였어요. <laughs> 저는 지난 편에 너무 무서워서 계속 달리기만 해가지고 이거를 눈치를 못 챘어요. 얼마 전에 그 112년 만에 폭염인가 그런 날 하루 있었잖아요. 그날 좀 일이 있어가지고 밖에 나갔다 왔는데 <laughs> 다시는 못 돌아올 뻔했어요. 와, 더위 때문에 사람이 죽는다는 게 어떤 건지 조금이나마 실감할 수 있었던 날이었어요, 진짜. 그나마 그늘진 곳은 좀 괜찮았는데 <laughs> 그늘이 없는 데는 걷고만 있어도 무슨 사우나에 들어온 기분이었어요. 야, 사진 보니까 일본에서는 막 자판기가 녹아내려가지고 바닥에 <laughs> 무슨 슬라임처럼 막 녹아내리는 것도 있고, 저 대구에서 달리는 차가 타이어가 녹아내리는 영상 같은 것도 봤고요. 야, 요즘 진짜 날씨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. 조금만 기다려. 나도 친구가 데려갈게. 그러면은 적당히 커트하고 저 엔딩 부분까지 편집을 할게요.
제가 만약에 제작자였으면은 이 산책 모드 있잖아요. 귀신이 안 나온다고 해놓고 어디 한 군데쯤은 몰래 넣었을 것 같아요. 귀신이 확 나오게. <laughs> 안심하고 있을 때 이렇게. 도착했네요. <laughs> 울고 싶다. 여기까지는 다 똑같고 똑같고. 생각해보면 저 여름 유령이 10년의 수행을 거쳐서 이 택배원 목소리를 흉내낼 수 있게 된 거잖아요. 야, 장족의 발전을 이뤘어요, 진짜로. 훌륭해요. 인간 승리의 표본? 인간 승리가 아니라 유령 승리인가? 어라? 아, 여기부터 달라지는구나. 와우! 업그레이드 됐어, 10년 동안! 오! <laughs> 택배원입니다. 우, 여름 유령! 아, 안녕? 도망칠 수 없어. 여름 유령으로부턴 도망칠 수 없어. 죽여라! 죽여라! 오, 택배원입니다. 그런, 여기서 끝인 건가? 아니, 아니지. 여기서 모든 걸 끝내는 거다. <laughs> 뭐라고? 나는 이 10년 동안 바다에 가서 계속해서 수박을 깼다. 모든 것은 너를 쓰러뜨리기 위해서. <laughs> 뭐야 이게. 가르쳐주도록 하마. 진정한 수박 깨기가 무엇인지! 자, 지금이야말로 결착의 때다! 와우! <laughs> <laughs> 여름. 오, 택배원입니다. 이 무슨 프레션이야. 여기는 이미 녀석의 영역. 괴물의 장기인가 저게. <laughs> 괴물의 장미소다. 하지만 이대로 질 순 없다. 생각해내는 거야. 이 10년 동안의 일을. 매년 뭐라고? 여름이 되면은 저 바다. <laughs> 계속해서 수박을 깨운 이 10년간을! <laughs> 이게 뭔데? <laughs> 특히 정신통에 <laughs> <laughs> 이게 체력 회복. 7년째 여름에 <laughs> 생각해낸 필살기. 수박을 조각조각 내버리는 치명적인 결함이 있다. 최종호의 파사 명월검? <laughs> 이게 뭐냐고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한번 이거 한번 써. 오! 왜 이렇게 세? 죽어! 죽으라고. 아, 수박씨를 뱉었다고? <laughs> 이게 무슨 말도 안 돼. 체력 회복, 체력 회복. 오, 한 2000 정도 체력이 회복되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난 무적이다. 오케이, 이 정도면 하나 패도 돼, 이 정도면. 죽어! 아마 저 TP를 모아가지고 필살기를 써야 끝날 것 같아요. 오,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85, 거의 다 됐어. 90, 다음 턴에 필살기 쓸 수 있겠다. 오케이, 간다. <laughs> 최종 오의 파사명월검! <laughs> 오! 이야! <laughs> 뭐. 후! 지금이다. 마무리의 소금을 받아라! 이놈들도 소금! <laughs> 이겼다. 이겼다! 이렇게 나는 10년에 이르는 악몽과 결판을 지었다. 녀석이 다시 나타나리라는 건 알고 있었다. 꿈속에서 언제나 기척을 느끼고 있었으니까. 녀석은 마지막까지 눈치채지 못했겠지. 녀석이 꿈속에서 나를 발견했을 때 나 또한 녀석을 발견했다고 하는 것을. 무슨 <laughs> 그건가요? 저 니체의 당신이 심연을 들여다볼 때 심연 또한 당신을 들여다본다? <laughs> 자, 그럼 오늘은 날씨도 좋은데 바다에라도 나갈까? 바다에라도 나갈까? 뭐 그 전에 <laughs> 우선은 청소부터 해야지. <laughs> 네, 여름 유령. 이게 진엔딩입니다. <laughs> 네. 와우. <laughs> 야. <laughs> 감사합니다, 제작자님. 네. 또, 이건 또 뭐야? 아, 최근에는 정말 해가 빨리 떨어지네. 벌써 어두워졌어. 그렇다고 해도 오늘은 묘하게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? 어라? <laughs> 저 손에 저건 뭐 꽁치예요, 뭐예요? 도망칠 수 없어. 가을 유령. 가을 유령. <laughs> 가을 유령. 가을 유령으로부턴 도망칠 수 없어. <laughs> 여름의 끝. 그리고 야. <laughs> 네. 이걸로 <laughs> 여름 유령 실황은 끝입니다. 네. 첫 번째 클리어할 때는 정말 무서웠는데 두 번째 엔딩은 너무 재미있었어요.
아, 이렇게 웃어본 거 정말 오랜만이에요. 아, 제작자 토가미 미야코님 정말 이 무서운 체험과 즐거운 체험 너무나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어떠셨나요? 더위는 좀 식히셨나요? 아, 이제 8월인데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 그렇다고 너무 냉방 쐬다가 냉방병이나 감기 걸리지 않게도 조심하시고요. 이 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작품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